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각도 기준으로, 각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러한 메이트 요소를, 메이트 조건을 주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게 고급 메이트에 있는 각도 한도 메이트입니다. 자, 각도 한도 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의 각도 기준이 되는 면을 선택을 해줌으로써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자, 기존에는 이제 이렇게 각도 조건을 주려고 할 때 어느 방향이 기준이 되는지, 예, 어느 방향이 기준이 되는지 잡기가 좀 애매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천십오 버전에 추가가 된 부분이 참조 요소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옵션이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기준이 되는 원형면을 선택을 해주면, 자, 이러한 형태로 내가 어느 쪽 각을 기준으로 해서 각도 한도 메이트를 넣을 것인지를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안쪽 부분이 맞겠죠. 지금은 안쪽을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그 각도를, 원하는 각도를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최대 각도는 제가 구십 도 정도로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최소 각도는 영 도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자, 기존에 이제 SolidWorks 어셈블리에서 좀 가장 큰 문제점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확인하고 싶은데 그 위쪽 아래쪽 지금 직선 방향으로 되어 있는 메이트까지 같이 엮여 있다 보니까 한마디로 풀려 있다는 얘기죠. 풀려 있다 보니까 약간 다관절 로봇처럼 이렇게 막 움직일 때마다 같이 움직여 버립니다. 자, 이러면 이제 확인하기가 상당히 번거로워집니다. 어렵죠? 그래서 이천십오 버전에 추가된 기능이 우리 어셈블리 탭에 가시면 이제 부품 이동이라는 기능이 있죠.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일시 고정 및 그룹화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 자, 이 기능을 좀 보여드리면 우선 이제 첫 번째 부분이 이제 임시 고정용 부품이죠. 자, 이 부분은 만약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부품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끌기 복구를 해주시게 되면 이 아래쪽 부분, 이 부품의 아래쪽 하위에 있는 부분들은 다 이렇게 굳어버린다고 해야 되나요? 예, 냉각을 시켜버린다고 할게요. 자, 얼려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내가 원하는 부분, 위쪽 부분만 이렇게 해서 메이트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조금 전에는 이제 위아래로 같이 움직였는데 지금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 각도에 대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각도 한도 메이트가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해서 정확하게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 아래쪽으로는 다 이제 냉각을 얼려버렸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데 위에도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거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또 아래쪽에 보시면 임시 그룹화용 부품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룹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품과 이 부품을 나는 하나의 부품으로 만들겠다 라고 해서 끌기 복구를 눌러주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을 자꾸 움직여도 똑같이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한 각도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회의나 뭐 디자인 리뷰를 할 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선택 한번 기억을 해주고, 자, 확인을 누르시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다시 세팅할 필요 없이 부품 이동에 선택 들어가셔가지고 클릭, 클릭하시고 끌기 복구 바로 그냥 움직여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한 끌기 복구 하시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그 부분에 하는 것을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이전 버전에 비교하면 상당히 편리하죠. 자, 이런 부분이 좀 간소화가 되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샤프트 부분 아래쪽 부분에 보니까 추가적으로 부품이 조립이 되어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부품 삽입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노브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노브를 추가를 하도록 하고요. 여기는 크랭크 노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자, 이전 버전까지는 볼 수 없었던 이런 조그마한 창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기능은 회전 대화 상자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부품을 최초에 불러올 때 조립하는 방향과 좀 맞춰주고 난 다음에 조립을 하면 편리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표계 이동이나 뭐 마우스 우클릭을 좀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많이 회전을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회전 대화 상자가 추가가 되어서 이제 불러옴과 동시에 이런 회전되는 부분들을 컨트롤 하실 수 있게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수치로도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약간 좀 편의 기능이죠. 간지러운 부분을 조금 긁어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이 방향이 맞겠네요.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제가 메이트 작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일치 메이트를, 어, 탄젠트가 있네요. 탄젠트 메이트를 해주도록 하고, 이제 여기에 있는 부분과 동심 조건을 줌으로써 메이트 작업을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죠. 자, 우리가 최종적으로 작업을 이제 메이트를 했을 때, 그 실제적으로 제작을 했을 때 간섭이 나타나지 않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이제 간섭 탐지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 자, 지금 제가 간섭 탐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간섭 탐지를 하게 되면, 자, 이런 형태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간섭 탐지가 완료되었습니다.
간섭되는 부위가. 자, 근데 이천십오 버전에서 이 간섭 탐지에 대한 이런 기능들이 조금 개선이 되었는데요. 자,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sorting 기능, 작은 값으로 정렬을 한다든지 아니면 큰 값으로 정렬을 한다든지 간섭이 나는 부위에 대한 그 sorting을 하실 수가 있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가장 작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확대를 해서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오링, 우리가 이제 오링이 들어가는 부위예요. 그래서 이 오링이 들어가는 부위는 간섭이 날 수밖에 없죠, 모델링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무시를 우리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 십삼 점 공칠 밀리미터 세제곱이라는 그 면적만큼 이제 간섭이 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회사에서는 요 사이즈보다 아래쪽에 있는 간섭들은 좀 무시를 해도 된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일일이 다 이제 선택하고 무시, 선택하고 무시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천십오 버전에서부터는 그럴 필요 없이, 자, 해당 간섭 부분을 우클릭 하신 다음에 다음보다 작은 값 모두 무시라는 기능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그 이하에 있는, 그 이하에 있는 부분들은 한 번에, 한 번에 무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개선이 되었습니다.